1.19kg의 초경량 노트북인데 울트라 5 CPU 탑재로 성능까지 좋다면 거기에 지금 39% 세일까지 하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건 뭐볼 필요도 없죠. 2024 그램 프로 16을 지금 바로 손에 넣어 보세요. 한 세대 이전 모델이지만 가성비 가격으로 매일 품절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램의 인기야 모두 아시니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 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54만 원입니다. 그러나 지금 쿠팡 할인을 무려 92만 100원이나 하고 있으며 쿠폰 할인도 64,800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55만 5,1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54만 원짜리 LG그램 프로 16인치 노트북을 155만 5,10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98만 4,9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5만 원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이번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땐 주로 무엇을 봐야 할까요? 노트북은 역시 휴대성이 제일 중요하죠. 가벼워야 들고 다닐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집에서 학교나 회사로, 그 후에는 도서관이나 카페로, 이렇게 이동을 많이 하는데, 노트북이 무거우면 과연 들고 다닐까요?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은 역시 CPU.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장치로, 쉽게 말해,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을 고려하신다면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 같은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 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그램은 도대체 얼마나 가벼운 거야? 여러분은 이게 궁금하시죠? 16인치 노트북이 무려 1199g입니다. 이게 가벼운 건지 감이 잘안 오실 거예요. 보통 16인치 노트북이 2kg을 넘는데요. 다른 노트북에서 생수병 1.5병 정도 뺀 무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때요? 말도 안 되게 가볍죠? 물론 가볍기만 한건 아닙니다. 디스플레이는 초고해상도로 프로페셔널 디스플레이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재현율은 무려 DCI P3 99%나 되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모든 색을 실제와 유사한 색감으로 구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빛 반사를 낮춘 안티글레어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최신 인텔 13세대 CPU i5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은 물론 실감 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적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